아, 분위기 미치, 미치겠네. 음, 씨발인데. 어? 아, 그럼. 아, 이거 또 밀렸네. 아니. 어우. 아, 씨발, 묻었어. 아, 왜, 거리 안 올라가냐?
와, 지금 시기에 완전, 야, 특 A급이네.
그러니까 꿀 봐, 꿀.
와, 이야, 대박, 대박. 와, 이렇게 많이 나올 수가 있나, 꿀이. 음, 목청을 뭐 많이 따서 힘, 힘겹진 않지만, 지금 이 시기에 이런 꿀을 본다는 것 자체가 흥분되지 아니할 수가 없습니다. 아, 좋고요. 멘트 살아있죠?
줄.
아, 폭 진짜 넓다.
아, 씨발.
야, 그저, 그저, 밀랍 좋다, 이거.
아, 이 벌이. 아, 이러다가 저거 여왕벌 죽일까봐.
아, 좋습니다.
아,
여기, 여기 제보해주신 분은 마을 이장님이시고요. 예. 아주 좋은 목청을 발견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자, 우리 작업자.
잠깐만.
뭐 열심히 작업하고 있는데, 와, 벌이 너무 많습니다.
거기, 거기 여왕벌 있을 수 있거든, 뒤에. 뒤에 조심해. 꿀 많네.
그래도 토종벌은 이렇게 온순해요. 토종벌 이렇게 온순합니다.
뒷면, 뒷면. 뒷면 벌 많어.
야, 대략 한 십 킬로그램 이상이 나올 것 같습니다. 대박입니다, 오늘. 나무 뚜껑이 엄청 두껍다. 벌이 뭉쳐있네, 이쪽으로. 야, 들통 하나 꽉 차버렸네.
없다.
청소나 깨끗하게 해줘.
이거 지금 딱 봉기했네, 이거, 형님?
응.
좋다, 이거. 꿀.
벌 못 잡더라도 그냥 잡지 말고 그냥 그대로 내버려 깨끗하게 청소해야지.
와, 십 킬로그램. 십 킬로그램 정도. 뭐야, 계속 나와.
사이사이.
아, 사이사이, 그, 사이사이 막
음.
청소 해줘, 해줘야 되니까.
껴놨구나. 거기다가 저장해놨구나. 아, 벌들 많이 다 겨나오난다. 벌까지 안전한 데로 모셔와 드려야지.
어우, 씨, 나만 빠지네.
이 꿀은 진짜 맛있는 꿀일 거야. 산속이 너무 깊은 데 있어서. 하, 미련이 오늘 야생. 밑에는 농작물에 있는 꽃을 많이 모아. 아래쪽은. 자, 목청 작업을 완료하고 이렇게 벌들이 모여있, 모여있는데 이거를 이 망에 넣어서 딴 데다가 잘 살게끔 해주려고 이렇게 준비하고 있습니다.
안 써, 안 써.
작업을 끝나도 이렇게 해주면은 벌들이 또 다른 데서 꽃을 모을 수 있어요. 그냥 놔두면은 벌써 죽, 죽습니다. 자, 안에 벌들. 야, 저, 저기 여왕 있나 본데.
이쪽에 있어, 이쪽.
여왕 안쪽에 있는 것 같아.
한테 미안하다 하셨다.
아유, 제보, 제보하신 분, 우리가 꿀 따드리니까 엄청 맛있게 드시네. 아, 맛있어요?
아우, 모르겠시오, 뭔 맛인지.
이장님. 아이고, 이런 벌까지 제보해주시고 감사합니다.
네, 완전히
헛개꿀, 헛개꿀이.
아,
헛개꿀 맛 나네요.
예, 그냥, 뭐, 우리가 뭐, 많이 드릴 순 없고, 한 오백 그램 정도 A급으로 드리겠습니다. 예, 그거 많이 드시고 일단. 예. 감사합니다, 이장님. 예. 나무까지 씹어 드세요. 아유, 아유, 왜 그러시죠? <laughs> 왜 그러세요, 이장님? <laughs> 얼마나 맛있으면 저렇게 드시겠습니까? 아, 좋고요.
고프로를 사야 돼, 고프로.